안녕하세요, 에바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무래도 오늘이 삼일절이기 때문에 조금 경건한 마음으로 어, 최대한 너무 웃기거나 뭐 그런 것들은 조금 빼고 이 날의 의미, 그리고 제가 오늘 다루려고 하는 그 단어의 의미를 좀 되새겨 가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생각하는 그 단어에 대해서 이 내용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제 댓글로 많은 분들께서 왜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면서 사냐, <laughs> 단어를 굳이 그렇게까지 분석할 필요가 있냐, 이런 말씀을 몇 분께서 이제 남겨주셨는데, 사실 제가 이제 복잡하게 살려고 이런다기보다 정말 단어를 분석하는 게 재미있고 그 단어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가끔 잊어버리고 그 단어를 쓰게 되는 경우도 있고, 어, 그리고 또 단어의 의미 자체가 시대에 따라서 좀 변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고 또 거기에서 재미를 얻고자 <laughs> 분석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이 영상을 찍는 거를 시작하기도 했고, 어, 이런 쪽으로 콘텐츠를 기획한 거기 때문에 부담스럽게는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네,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워낙 통역이나 번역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 단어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뜻이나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살펴보게 되는 어, 그런 습관이 생겨서 네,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오늘 다룰 내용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은 삼일절이라는 이 기념일, 이 명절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그 의미와 역사적인 그런 영향이라고나 할까요? 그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역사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제가 너무 깊이 있게 다루지 않은 게 아닌가, 아니면 너무 이제 중요한 부분들을 빠뜨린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일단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 일단 제가 단어와 관련된 부분을 주로 다루는 사람이다 보니까 역사적인 의미는 사실 역사학자분들께서 더 잘 아실 거기 때문에 저는 제가 어, 외국인으로서, 그리고 일단은 역사학자가 아닌 그냥 일반인으로서 조사한 부분들에 대해서만 언급을 드릴 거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생각하는 삼일절에 대해서 어, 한국에 계시는 분들, 뭐 아니면 한국에서 사는 외국인 분들이 알아야 하는 부분들은 사실 제일 큰 거는 일단 날짜와 <laughs> 그리고 뭐 당연히 그 연관된 독립, 어, 운동가 분들의 뭐 성함이나 그런 부분들은 당연히 있겠지만, 우선 이 날이 언제 일어났고, 뭐 그리고 이 운동을 통해서 얻은 게 무엇이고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천구백십구 년 이제 삼월 일일 날 일어난 운동이었는데 올해가 백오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러시아에서는 오 년마다 보통 사람 생일이 오 년마다 있는 그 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그거를 이제 따로 부르는 단어도 있습니다. 유빌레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이 삼일절에 유빌레이가 되는 백오 주년이 되는 이제 해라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고, 삼일절을 독립만세 운동이라고도 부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뭐 일어난 계기라고나 할까요? 그런 역사적인 흐름에 대해서는 뭐 많은 분들께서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본의 이제 식민 통치가 시작이 되면서 식민 지배에 대항하기 위해서 일반 사람들이, 조선의 국민들이 앞으로 나서서 운동을 벌이기 시작한 그런 사건이었던 거잖아요. 어, 그리고 사실 이 삼월 일일 날 일어난 이 운동에 앞서서도 굉장히 여러 독립운동들이 있었대요. 시위나 이런 것들이 많이 진행이 됐지만 이 삼일절만큼의 대규모 시위, 대규모 운동은 제가 조사한 바로는 크게 없었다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대규모라는 것에도 의미가 있고, 그리고, 어, 한국 사람들이 당시에 비폭력적으로 운동 자체를, 이 저항 자체를 하고자 했던 것, 그것도 굉장히 의미가 큰 걸로 저는 이제 조사를 통해서 알아낸 게 있고, 그리고 워낙 이게 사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전국 곳곳에서 이렇게 독립운동을 펼친 거잖아요. 근데 다시 한번 지금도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지금에서야 사실 저희가 뭐 인터넷을 통해서든 아니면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나 뭐 매체를 통해서 다른 나라에서 아니면 우리나라의 다른 지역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굉장히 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가 됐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 이게 사실 지금 백오 주년이라고 해서 백 년 전, 뭐 백오십 년 전에 그때를 한번 돌이켜보면은 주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신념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볼 방법이 사실상 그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서가 아닌 이상 뭐 신문이나 그런 매체는 있었겠지만 굉장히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한 국가를, 그리고 이 민족의 자주의식을 다시 되살리기 위해서, 어, 그리고 광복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단합을 해서 여러 곳에서 운동을 진행한다는 것 자체가 어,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거의 기적에 가까운 일이 아니었나라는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 사실 러시아인인 제가 삼일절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것 자체가 맞는 일인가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긴 하지만 어, 그래도 역사적인 사건, 그리고 이 사람들의 이 단합과 단결을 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그런 사건이 아닌가라는 의미에서 그냥 오늘은 네, 이 중요한 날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게 된 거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삼일절 그리고 삼일 독립운동에서 제일 중요한 점은 문제의식을 가지고 굉장히 많은 수의 사람들이 공동의 대의를 가지고 어찌 보면 사실 일반인보다 더 힘이 있는 더 큰 세력에 맞설 용기를 가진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알아본 바로는 사실 삼일 운동을 통해서 곧바로 광복으로 이어진 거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운동을 통해서 이제 일본의 무단 통치가 문화 통치로 바뀌게 된 그 계기가 되었고, 그리고 또 사람들이 아, 그래도 우리는 우리를 어, 어찌 보면 그때 당시에 있었던 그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 대항하기 위해서 조금 더 어, 뭐라고 해야 할까요? 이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 필요하다, 그런 어떤 장치가 필요하다라는 의식이 생기고, 그걸 통해서 대한민국 이제 임시정부가 수립되게 되는 그런 역사적인 새로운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는 점에서 다시 한번 이 의미를 되짚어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네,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역사학자도 아니고 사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말에 대해서도 굉장히 조심스러운 마음이 정말 큽니다. 왜냐하면 워낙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이고 워낙 제가 외국인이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망설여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러다 보니 역사적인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 정도만 다루고, 제가 관심을 가지게 된 부분은 왜 하필이면 독립 만세 운동, 그러니까 이 만세라는 말을 왜 쓰는 걸까라는 이제 궁금증에서 이 만세라는 단어에 대해서 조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왜 하필 삼월 일일이었을까라는 그 질문도 머리에 이제 생겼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제가 조사를 하니까 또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그 당시 고종 황제가 독살 당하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고, 그리고 나서 장례를 치르는 게 삼월 삼일로 예정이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십구 년도에 달력을 보면은 이제 삼월 삼일이 월요일로 되어 있었고 삼월 이일은 또 일요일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 독립운동가들께서 이런 독립운동 자체를 이 장례가 이루어지기 전에 진행을 하는 것이, 왜냐면 장례와 함께 진행하는 것도 사실 의미가 있겠지만 이 장례라는 이 예식과 동시에 독립운동을 하는 것은 조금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셨나 봐요. 그래서 그렇다면 그 전에, 근데 그 전날은 또 일요일이고 교회를 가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그러면 삼월 이일 전인 삼월 일일 날 진행을 하자라고 해서 진행하신 걸로. 그리고 독립선언문도 이 종교와 관련된 그때 당시에 이제 종교 집단들은 모임을 가질 수 있게 되어 있었대요. 그래서 그 종교 집단에 계시는 분들께서 독립선언문을 작성을 하시고 그 후에 학생들도 독립선언문을 가지고 탑골공원 가서 만세를 외치고 이런 사건들이 발생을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삼월 일일은 이제 해결이 됐으니까 그러면 왜 다시 돌아가서 왜 독립운동을 하면서 대한독립 만세 이런 말을 했을까라는 궁금증이 이제 생겼습니다. 그래서 찾아보게 되었죠. 만세라는 단어와 관련된 내용을 조금 분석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처음에는 이제 제가 좀 모르겠는 단어가 있으면 표준국어 대사전, 사전을 찾아보는 그런 루틴이 있기 때문에 <laughs> 네, 표준국어 대사전에 들어가서 찾아보니까 일단 만세가 품사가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명사로 쓰일 때도 있고 감탄사로 쓰일 때도 있는데, 명사로 쓰일 때는 말 그대로 이 동작, 만세라는 이 동작을 나타낼 때 명사로 쓰고, 그래서 보통 이 만세라는 동작을 하게 되는 이유가 바람이나 어떤 경축, 환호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제 두 팔을 높게 올려서 하는 그런 동작을 나타낼 때 만세라고 하고, 감탄사로 쓰이는 거는 사실 비슷한 맥락입니다. 감탄사로 쓰이는 것도 바람이나 경축 그리고 환호의 느낌을 나타내기 위해서 외치는 말인 거죠. 만세! 이렇게 외치게 되는 상황이고, 만세를 또 러시아어로 하면 우라라고 하는데, 이 우라를 영화 영웅을 보셨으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 안중근 의사와 관련된 영화잖아요. 그래서 안중근 의사가 하얼빈에서 어, 거사를 치르실 때 우라를 세 번 외치는 그런 이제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러시아어로는 만세가 우라. 만세는 어쨌든 이런 환호나 경축이나 바람을 어, 나타내는 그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외치는 말인데, 그럼 사실 또다시 이 저의 I, I적인 그런 엠비티아이 I적인 성향을 또 발동을 시키면은 사실 만세를 외쳐야 하는 건 광복절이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 경축이나 환호를 나타내는 것이 사실 이미 광복이 이루어진 후에 와, 대단하다, 만세 이런 의미로 외쳐야 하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런데 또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바람이나 경축이기 때문에 사실 대한독립을 바란다라는 의미로 삼일절에 이 만세를 외쳤구나라는 또 생각을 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는 그 궁금증이 조금씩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더 깊이, 제가 또 깊이 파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조금 더 깊이 분석을 들어가 봤습니다. 만세가 또 한자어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만 만자랑 해세자를 결합해서 합쳐서 만든 게 만세라는 단어인데 어, 제가 이제 또 언어학자도 사실상 아니기는 하지만 어, 요즘 이 콘텐츠를 촬영하게 되면서 이런 한자와 관련된 부분도 사전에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살펴보다 보니까 굉장히 재미있는 걸 많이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선 이 내용을 공유드리자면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만세의 만자가 일만 만자인데 이게 보통 뭐 만은 사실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그 십, 천인 거죠. 그러니까 만, 어, 숫자 만, 영, 네 개 있는 거 그건데 원래 이제 만세라고 하면 만살까지 사세요. 그러니까 만수무강 하세요. 요런 의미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단어라고 해요. 그런데 또 이 만자라는 그 한자를 조금 더 역사적으로 좀 그 전으로 살펴보면 원래는 이게 전갈의 모습을 그린 상형 문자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또 제가 전갈자리이기 때문에 <laughs> 네, 전갈자리인데요. 러시아에서는 띠보다는 별자리를 더 많이 보기 때문에 별자리 운세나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전갈자리인 걸 제 스스로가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하는 그런 좀 이상한 마인드로 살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또 갑자기 여기 전갈이라는 게 등장을 하니까 어, 되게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전갈의 모습을 그린 상형 문자인데 이게 대체 어떤 과정을 거쳤길래 일만으로 바뀌었을까라는 이 궁금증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서 조금 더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음 자체가 그 만에 해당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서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계시는 분은 댓글로 어, 남겨주시면은 항상 그래왔듯이 잘 읽어보고 배워가고 싶은데요. 어쨌든 어, 또 조금 더 읽어보니까 전갈이 알을 굉장히 많이 낳는다고 해요. 그래서 많다라는 의미로 이 만자를 사용하게 되고 사실 만자의 그 한자의 의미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 의미들 중에서 매우, 뭐 많다, 여럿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다량의 뭐 어찌 보면은 대단히 많은 숫자를 나타내는 의미를 이 만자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됐고요. 그리고 또 해세자로 다 넘어가 보면은 이 해세는 뭐 딱 봐도 알 수 있듯이 나이를 나타내는, 그러니까 만 십팔 세 뭐 이런 거. 네. 저는 이제 십팔 세는 아니지만 마음만은 네, 그 정도쯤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평생, 뭐 일생, 세월, 나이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단어라고 해요.
어, 그래서 이 해세자도 글자가 어떻게 생겨난 글자인지를 좀 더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도끼 월자와 걸음 보자가 결합이 된 모양이라고 해요. 그런데 갑자기 왜 뜬금없이 도끼와 이 걸어다니는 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어서 이게 어찌 어찌 확대 해석이 돼가지고 세월이 됐는가라는 거를 어, 조사를 해보니까 고대에는 사실 전쟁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정말 한평생 전쟁터에서 보내신 분들도 많았고, 그런데 이제 제가 방금도 이야기가 나온 것처럼 무기를 들고 다니면서 한평생 걸어 다니는 사람들이 사실 전쟁터에 계시는 분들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의 한평생이다. 일평생을 이제 전쟁터에서 무기를 가지고 도끼를 같은 거나 뭐 다른 무기를 가지고 한평생 전쟁을 해왔던 사람들에 대해서 말할 때 이 한평생이라는 의미로 이 해세자가 쓰여지게 됐고, 그래서 결국에는 해세자가 일생, 뭐 한평생, 나이 이런 것과 연관이 있는 뜻을 가지게 됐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 흥미로웠습니다. 어, 또 조금 더 찾아보니까 저는 또 외국어도 같이 조금 차, 찾아보는 편인데 만세에 해당되는 러시아어 단어는 우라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탈리아어나 불어권 쪽에는 viva라는 단어를 만세의 의미로 많이 씁니다. 근데 전 이태리어나 프랑스어를 잘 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발음은 틀릴 수 있지만 아무튼 브이 아이 브이 이 이 단어에 해당되는 vive가 생명이라는 의미라서 결국에는 만세, viva는 생명을 위하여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어찌 보면 그렇게 좀 더 확대 해석을 하다 보면은 대한 독립을 위하여라는 의미로도 이게 쓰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부터는 이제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laughs> 뜻풀이가 들어가는 부분이긴 한데, 결국에는 만세라는 이 단어를 사실 사람들이 외칠 때는 워낙 바람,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경축, 환호의 의미로 항상 외쳐왔던 단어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깊이 이 단어의 의미나 한자 뜻풀이를 생각하면서 외친 것 같지는 않지만 어, 어찌 보면 역사적으로 이 단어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어떤 긴 세월을 위해서 아니면 앞으로의 번영과 굉장히 음, 풍족한 한평생을 살기 위해서 다 같이 단합을 하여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모였을 때 할 수 있는 외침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뭐라고 할까요? 단어의 숨은 의미나 의도를 어, 찾아내는 것도 좋아하고 그런데 또 혼자서 생각해서 부여를 하는 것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내린 저만의 결론이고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고, 아니면 여러분께서 혹시 만세와 관련된 어떤 내용을 알고 계신다거나 가지고 계시는 정보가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잘 읽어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혼자서 이제 내린 결론은 일단 만세라는 단어가 오랫동안 뭐 만살까지, 뭐 만수무강해라, 아니면 뭐 만살까지 사세요, 뭐 이런 의미로, 그리고 경축, 환호, 바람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단어로 그 의미를 복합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라면 아무래도 이제 독립운동 당시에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다 같이 단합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큰 대의를 위해, 그런데 그 대의가 사실 국가를 되찾는 거는 당연한 거지만 어찌 보면 현세대, 후세대, 그 이후 세대들이 한평생 오랜 세월 잘 살 수 있도록, 만 살까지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단합해서 한 목적을 가지고 모여서 이루어낼 수 있는 그런 운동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만세를 외치면서 뭐 대한독립 만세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이제 저만의 뜻풀이고, 혹시 여러분들께서는 이 만세라는 단어가 주는 어감이나 아니면 만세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계시는 게 있다면 어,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 모쪼록 굉장히 중요한 삼일절, 많은 분들께서 오늘 어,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내셨을 거라고 확신하고, 또 저의 이런 어, 여러 생각들을 한번 나누어 보고 함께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조금 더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네, 오늘 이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십시오.